안녕하세요. 질병과 질환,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노력하는 건강전도사입니다. 싸이토푸드는 10년 이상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제품으로 싸이토푸드 고유의 포뮬라를 통해 세포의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싸이토푸드의 독특한 포뮬라에는 다량의 미량 원소 및 미네랄, 효소, 필수 아미노산 및 전해질이 포함되어 있으며 놀라운 물분해 기술을 활용하여 초기 산소와 수소를 체내로 전달합니다. 이는 깊은 세포 수준에서 신체에 산소를 공급하고 영양을 공급하여 더욱 역동적이고 건강한 신체로 만듭니다. 탁월한 전달 시스템 100% 천연 무독성 성분. 싸이토푸드의 영양소는 크기가 매우 작은 나노미터 크기의 이온성 및 콜로이드성입니다. 체액 대부분은 콜로이드성이므로 신체는 그 영양소들을 정상적인 건강한 체액으로 인식합니다. 따라서 영양소는 혈류로 매우 빠르게 흡수되어 모든 세포에 효율적으로 전달됩니다. 싸이토푸드는 인체에 무해한 천연 성분, 무독성 성분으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나이, 성별과 관계없이 누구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싸이토푸드의 중요한 특징. 1. 물 분리 기술. 물이나 주스에 섞어 섭취하며 싸이토푸드의 물 분리 기술은 물 H2O를 산소와 수소로 분리합니다. 활성산소는 생물학적 노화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간주됩니다. 싸이토푸드에서 방출되는 음전하를 띤 산소는 양전하를 띤 활성산소와 결합하여 안전하고 안정화된 산소를 만들어냅니다. 방출된 산소는 세포를 정화하고 하루 종일 세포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분리된 수소는 중요한 조직 세포를 구축하고 강화하며 복구합니다. 2. 신체 세포의 산소 공급. 싸이토푸드는 체내에 풍부한 산소를 생성합니다. 물 분해 기술을 활용하여 신체가 사용할 수 있는 산소와 수소를 방출합니다. 3. 체내 독성 제거. 체내의 과도한 독소와 세포 수준에서 양질의 영양소를 흡수하지 못하는 것이 모든 질병의 주요 원인으로 간주됩니다. 싸이토푸드는 유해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동시에 풍부한 산소를 공급하여 몸속 깊은 곳의 독소를 제거합니다. 4. 세포 영양 공급 면역 지원. 싸이토푸드 고유의 포뮬라는 현대생활의 식습관에서 잃어버린 영양소를 지원합니다. 기본적인 영양과 생화학적 활동을 향상시킵니다. 다량의 미량 원소와 미네랄, 효소, 필수 아미노산, 전해질은 신체의 다양한 생화학적 기능에 필수적입니다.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신경계 기능을 더욱 효과적으로 향상시킵니다. 싸이토푸드의 주요 효과. 인위적인 자극 없이 에너지 레벨 향상, 생물학적 과정 강화, 안전하고 풍부한 세포 산소 공급, 면역 체계 강화, 건강한 세포 대사 촉진, 전해질 활동 제공, 세포 에너지 강화, 활성산소 제거 지원, 강력한 항산화, 빠른 부상회복을 도움, 인지기능 향상, 만성 염증에 대한 저항력 강화, 건강 상태의 균형. 싸이토푸드의 사용법. 8온스의 정제수나 주스에 8방울을 섞으세요. 권장 복용량은 24방울, 8방울씩 하루 3회입니다. 권장 복용량 섭취 시 차이가 없다고 느끼면 복용량을 10방울, 13방울 이상 늘릴 수 있습니다.
싸이토푸드는 권장 섭취량을 초과하여 섭취하여도 안전하고 부작용이 없습니다. 천연 물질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몸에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고 나머지는 몸 밖으로 배출됩니다. 사용 전 잘 흔들어 주세요. 해독 반응. 싸이토푸드를 처음 복용하시면 배변과 배뇨가 더 잦아지고 메스꺼움, 가벼운 두통, 분비물 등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일반적으로 2, 3일간 지속되는 해독 과정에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잠시 동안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지만 그 후에는 새로운 차원의 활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주의사항. 아이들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두세요. 눈에 닿으면 즉시 잘 헹구어줍니다. 원액은 조리대, 옷, 그리고 다른 표면들을 손상시킬 수 있습니다. 섭취하기 전에 제품 라벨 전체를 주의 깊게 읽으십시오. 냉장 보관은 필요 없습니다. 싸이토푸드는 여러 유형의 건강 문제를 겪고 있는 사람들은 물론 미래의 질병이나 조기 노화를 예방하려는 건강한 사람들에 의해 활용될 수 있습니다. 위의 내용은 공식적인 기관에서 평가되지 않았습니다. 본 제품은 질병을 진단, 치료, 치유 또는 예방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의료치료를 받고 있거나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경우 사용 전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세요.